너무 예쁘다. 짜잔! 다음 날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제 아주 많은 일이 있었어요. 진짜로 술 먹고 취해서 진짜 발목이 나갔고요. 제대로 삐끗했습니다. 부은 건 아니에요.
번호 발목.
<laughs> 원래 이래요.
아니야, 너 다쳐서 부은 거잖아.
아니라고!
너 다쳐서 부은 거잖아.
원래 이러나! <laughs> 그리고 지금 해장하러 브런치 카페에 왔습니다. 열심히 찍는 기찬이. 쌀국수 맛있겠다. 뭔지 모르겠지만 많이 먹어. 해장하자, 해장하자.
그치?
오!
괜찮아, 괜찮아?
어, 동남아 향신료가 하나도 없어서 너무 좋은데? 여기 너무 잘 찾았다.
이거 비주얼 한번 찍어봐.
고마워, 오빠. 좋아, 좋아. 와, 이거 해장 쌀국수다. 밥 먹고 마사지 받으면 진짜 다 기절하고 잘 잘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기찬이. 과격한 기찬이.
먹어봐요.
아.
맛있죠?
맛있어? 아.
약간 달걀에 달고나 풀어놓은 느낌이야.
아, 진짜. 아. 쉬.
제트기로 해줘, KTX로 해줘.
KTX요. <laughs> 왜 자꾸 지연돼요? Good? 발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헤어밴드 어때, 오빠 나?
헤어밴드 같아.
이게 헤어밴드인데 헤어밴드 같은 거는 뭐야? 잘 어울리냐를 물어봤잖아, 오빠.
아, 그렇게 안 물어봤잖아.
아, 싸울래? 돼? 힘 돼?
응, 나 운동했어.
힘 돼? 근데 그게 했는데 나한테는 안 되잖아. 난 안 했어. <laughs> 자기야, 자기야, 헤어밴드 어때?
예뻐, 헤어밴드 같아.
에휴, 마사지 받을게요. 아, 숙소 도착. 이렇게 돼 있어요. 수영 완전 좋죠? 이거 인당 1박에 10만 원인가? 했는데 진짜 좋아요. 짜잔! 여기 제 방이에요. 저 혼자 쓰는 방. 예! 수영하러 갈게요. 예! 예! 오! 오! 너무 좋아! 이렇게 해도 이쁘죠?
미니빅 씨 코 나왔어요.
나랑 성규랑 데이트할 때 껴줄게, 둘.
알겠어. 빨리 사겨.
안 사귈 거야. 결혼할 거야.
아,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그래. 결혼까지 생각했어.
아!
<laughs> 미니빅 먹방쇼. 와, 다리 진짜 크다 근데. 자, 마사지 끝나고 각질 제거 발 하고 있습니다. 심리 테스트 했는데 진짜 똑같은 거 나왔어요. 똑같은 거. 미니핑 이거랑 막내 이거 포지션 아이돌 똑같은 거 나왔어요.
이 세상에 막내가 둘이 있을 순 없어서 오늘 다이다이 하려고.
위아래 확실하게 하자.
네, 선배님.
<laughs> 이제 술 먹을게요. 세팅을 이렇게 했어, 아리가. Good! 활기찬 기찬 초대권! 지나친 음주는 건강에 해롭습니다. 아, 네. 건강에 해로워 볼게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미니빅입니다. 오늘은 사파리입니다. 위 우와마마웨이 티몬과 품바. 아, 티몬과 품바는 오늘 사파리 데이트하러 왔어요. 너무 예쁘다. 풍경. 너무 예뻐. 뭐?
他认得他的那个
먹고 있어. 우와, 두 마리 다 있어.
언니가 편한가 봐.
폭신해서 나 숨을 못 쉬겠어. 나 그만했으면 좋겠어.
그렇지. 이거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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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앉았다. 편해 보여. 진짜 티몬과 품바다.
<laughs> 아쿠나 마타타 티몬감바.
아, 잠깐만. 얘 오줌 싼 거 같아.
어?
아, 그러네. 진짜.
그러네.
맞지?
어.
진짜지?
어떻게 알아?
아씨.
쌌다 쌌다.
아, 개짜증나. 선생님. 선생님. 얘 진짜 오줌 쌌어?
안 쌌어, 안 쌌어. 장난이야.
우와, view 너무 이쁘다. 근데 그 와중에
진짜 이쁘다. 너무 힐링된다.
당근 있어요. 우와, 우와. 가만히 있으면 먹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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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어.
우와, 일어났다. 우와, 일어났다. 대박이다. 얘 목욕하는데? 스파 갔네. 아, 스파였어, 스파, 스파. 진짜 청소년들이네.
Hi. 집 너무 예뻐. 진짜 사람 사는 데인지 모르겠어요.
그랜드 월드.
그랜드 월드. 그랜드 월드 welcome. 우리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잖아, 다.
응, 여기 안에가 마을이에요.
오, 너무 좋다.
대박.
이거 이름이 뭐라고요? 오빠가 사준 거?
두부 레몬글라스예요.
두부 레몬글라스.
두부 튀김 레몬글라스,
튀김 레몬.
직접 개인 돈으로 우리 먹이고 싶다고 사준 기찬이.
삼겹살, 연어 버터구이, 각종 라면들, 와인.
아리가 해준 거.
맛있겠다.
예.
저 도저히 모르겠어갖고.
이거 찍어 먹는 건가? 소금 거긴 간장이고.
그래도 되고.
이거 찍어 먹어?
어, 와.
근데 레몬그래스 향이 좀 덜 난 것 같아.
향 더 진하면 좋겠다, 진짜.
그지?
너무 맛있는데?
갖고 먹는 그런 느낌인가 보다.
아리가 직접 버터에 구워준 연어. 너무 잘 구웠는데?
맛있어?
응.
음.
리조트 안에 왔습니다.
좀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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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리조트 안에 있는 식당으로. 이게 무슨 뭐라고요?
까르보나라예요.
이거 전통 까르보나라?
정통 까르보나라. 정통. 네.
정통 까르보나라? 이거 뭐지?
이거는 알리올리오입니다.
네, 이거는 마르게리타 피자.
아니요, 디아볼로입니다.
디아블로 피자. 이게 정통 까르보나라가 조금 아쉽대요. 맛잘알 친구인데 요리 방법이 조금 정통 까르보나라랑 좀 다른 게 느껴지나 봐요. 아리가 우리 여행 하루에 한 번씩 꼭 요리를 해줬거든요.
아까 뭐 얘기해줬잖아. 흑백 요리사에서 알리올리오, 정통 알리올리오 해서
근데 진짜 다 맛있었어요.
진짜?
그 사람이 메뉴가 히든 메뉴로 숨겨져
근데 진짜로 진심으로
뭐 제대로 해준 게 없는데.
있는데 시키면 3만 원이야.
제대로 안 했는데 그 맛이면은 제대로 하면 백종원이겠네?
알리올리오 한 번. 비싼 거야? 많이? 좀 걸렸어.
아니야.
갈릭 파스타.
채널에서 알리올리오 그 사람이 알리올리오가 3만 원.
이게 실패한 거 보이지? 그치, 노른자가 익었지? 스크램블.
나 이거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
알겠지?
약간 몽실몽실한 느낌이 있네. 꾸덕한 느낌 있어야 되는데.
육안으로도 딱 보이잖아. 맞아, 꾸덕한 느낌 있어.
근데 맛있어.
응, 간은 잘 됐어. 너무 멀지 않아, 언니?
괜찮아.
오빠들은 팔이 기니까 이렇게 할게.
난 팔이 짧으니까 앞에 놔줘.
응?
지금 이거 우리 스테이크 하나에 6만 원짜리 식당에서 먹었는데 아리가 샀어요. 아리야 왜 사주는 거야?
어? 아니.
Dreaming in fire.
맛있는 거 사주고 싶었어.
어머 나 지금 머리 어머 <laughs> 고마워.
30년.
이분은 캐시예요. Thank you cat. 여러분 저희는 마사지 받으러 왔는데 제 입술 되게 이쁘죠? 지금 타투립입니다. 근데요 얘도 했어요. <laughs> 아 그리고 기찬 오빠가 제가 핸드폰 빌려줘서 오빠가 고맙다고 후추랑 치약을
김기찬, 박기찬 바보래요. 핸드폰 잃어버려가지고 빌렸대요.
선물 사주는 바보 오빠 고마워.
바보래요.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Yeah, you want me going faster. Got your heart beating faster. But baby, can you take the heat?
탔어.
Tonight we sweat till the break of day, and I'll be dancing.
저는 탈락이에요.
와, 멋있다! 멋있다! 와! 자, 저는 이제 한국으로 갑니다. 이번 여행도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와서 너무 행복했고 도와준 려욱 오빠, 성규 오빠, 기찬 오빠, 아리 너무 고마워요. 다음 여행 같이 또 가주세요. 안녕, 미니빅 족대꾸아.
제 마니또는 바로 짜잔! 미니였습니다.
나였다고? 와, 근데 그렇게 행동한 거야?
진짜로?
제 마니또는요. 짜잔!
나야?
어, 알고 있었지.
어, 진짜 바보 같다. 뭐 잘해줬어?
어?
뭐 잘해줬어? 제 마니또는요.
원래 잘해주잖아. 제일 잘해준 거야, 난들.
제 마니또는요. 짜잔.
그래.
나야?
응.
오.
형 마니또는요?
너구나.
나? 난 미니.
짜잔! 어, 잠깐만.
짜잔!
미니 언니가 두 명일 수가 없잖아.
내 마니또 두 명이야?
말도 안 돼. 종이 갖고 와. 거짓말하지 말고.
너 미니인데? 너가 잘못했네, 지금까지.
잠깐만, 종이 쓴 사람이 누구야?
나.
아, 잘못 썼네.
내가 두 개 썼나?
어쩐지 아무도 나한테는 안 잘해.
<laughs> 야, 나 여기 봐봐.
<laughs>
여기, 나 여기다 넣어놨어.
아, 나 지금.
오빠 미니 언니 맞아?
너야, 이 바보야.
제 마니또는요? 짜잔!
아, 바보야. 우리 아까 우리 셋이 있을 때 얘기했어.
어.
아니, 형 우리 어제 숙소에서 형 우리 낮잠 잘 때 앞에 물 놔져 있었지.
아, 그래? 언니가 오빠고?
아, 맞아, 맞아.
근데 그거 우리한테도 줬잖아.
나 페이크지.
아니,
나 해주려고 다 넣어준 거지.
오빠 나한테 뭐 해줬어?
나 오늘 여기 캐리어도 들어주고 너 사진도 찍어주고
그거 너 마트에서 장 볼 때 너가 찾던 거 오빠가 다
맞네. 맞네, 캐리어도.
찾던 거 내가 다
말해줬어.
아, 맞네?
찾아줬어.
<gasps> 맞네? 난 진짜 몰라.
나 우리 지금 다 맞췄잖아.
저는 원래 그런 줄 알았어. 나 그래서 오빠도 미니 언니라 그러고 오빠도 미니 언니라 했을 때 어쩐지 나한테 아무도 잘해주는 사람이 없구나 이러고.
나 뭐 해준 거 같아?
더워요. 오빠는 그냥 계속 내가 다리 아팠잖아.
어, 그지.
계속 계속 뒤돌아봐 주더라고.
음.
그거만.
계속 미니가 워낙 내가 뒤에서 절뚝절뚝 내 앞에 딱 가고 있잖아.
<laughs>
근데 계속 한 명만 계속 뒤를 돌아봐.
아, 근데 이게 마니또 때문에 챙기게 되더라.
음.
뭔지 알지? 한 번 더 보게 되더라고.
재밌는 마니또였습니다.
에.
마니또 끝.
즐거웠어요.